한국사속의 사랑. 풍류남아의 부질없는 약속을 믿은 평양기생 동정춘. 동정춘은 어릴 때부터 교방에서 기예를 배웠는데 15세에 머리를 얹고 첫 남자를 몸속에 받아들였습니다. 여자로서 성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자를 받아들이는 일은 참으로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웠는데 동정춘은 남자를 몸속에 받아들이면서 이를 악물고 울음을 참았습니다. 기생이 될 수밖에 없었던 자신의 기구한 운명을 저주했는데 이튿날 아침 이불자락을 뒤집어 쓰고 있는 동정춘에게 일행수가 타박을 주면서 기생이란 그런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기생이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남자를 몸속에 받아들이는 것으로 동정춘은 그 말을 듣자 입술을 피가 나도록 깨물었는데 비로소 기생이 무엇인지 희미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평양은 색향인데다 서북지방의 가장 큰 성시여서 물산이 풍부하고 기생들이 많았는데 평양 감영에서는 1년에 수십 차례의 항연이 열리고 색향을 찾아오는 한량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동정춘은 평양 감사 향연을 비롯하여 많은 잔치에 불려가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었는데 어린 나이였지만 밤에는 뭇 남자들의 품을 전전했습니다. 그녀의 나이 19세였을 때 이조정랑 심수경이 공무로 평양에 왔는데 감영에서 심수경의 시중을 들라고 동정춘에게 영을 내렸습니다. 동정춘은 심수경을 보자 얼굴이 붉게 물들고 가슴이 설레었는데 생애 처음으로 사랑에 빠진 것으로 보기만 해도 가슴이 뛰었고 그의 품에 안겨 있으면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심수경은 사랑의 추억만 남겨놓고 한양으로 돌아갔고 그때부터 동정춘의 가슴 앓이는 시작되었습니다.
사군부견, 미감생별지고 그대를 사랑하는 마음 잊지 못하니 생리별의 고통 참기 어렵습니다. 영욕사이동혈, 근장기후 선현동, 차라리 함께 죽어 선현동에 묻히기를 바라니 첩은 머지않아 선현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심수경을 향한 그리움의 병이 깊어간 동정춘이 심수경에게 보낸 편지로 동정춘은 항상 자신이 죽으면 직제학 심수경의 첩이라고 비석을 세워달라고 친척들에게 부탁하고는 했습니다. 살아서는 기생의 업을 지고 있지만 죽어서라도 한 남자의 부인이 되고 싶어 한 것인데 동정춘은 심수경에게 편지를 보내놓고 그의 답장이 오기를 하염없이 기다렸습니다. 무정한 것이 사대부의 사랑으로 답장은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데 심수경을 잊으려고 해도 날이 갈수록 그가 더욱 보고 싶어졌습니다. 그와 지낸 유쾌한 날들이 두서없이 머릿속에 떠올랐는데 복숭아 꽃이 만개한 평양 선화당 뜰에서 책을 읽다 봄볕이 좋아서 나온 심수경에게 동정춘이 물었습니다.
서방님은 저를 어찌 생각하셔요? 어찌 생각하다니? 저를 첩으로 들이실 건가요? 한양으로 올라가면 너를 부르마.
정말이에요? 제 소원은 서방님의 첩이 되는 것뿐이에요. 첩이 되는 것이 무엇이 중요한 것이냐? 중요한 것은 너와 내가 변치 않고 사랑하는 것이다. 서방님께서는 저를 사랑하셔요? 사랑한다. 그러면 죽은 뒤에 함께 묻힐 수 있나요? 나도 너와 함께 묻히기를 소원한다.
동정춘은 심수경의 품에 얼굴을 묻었는데 사랑하는 남자의 가슴에 얼굴을 묻자 아늑하고 따뜻했지만 눈을 떠보니 님이 떠나간 빈자리만 덩그러니 남아있었습니다. 봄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 어린 동기가 동정춘의 집에 달려와 편지가 왔다고 소리를 질렀고 동정춘은 맨발로 달려나갔는데 겉봉에 춘전이라고 쓰여 있는 것이 심수경이 보낸 것이 분명했습니다.
만지 종횡총서원. 자기 타일공 천원. 종이에 빽빽하게 쓴 글 모두가 맹세한 말. 나도 훗날 황천에서 만나기로 약속하네. 장부일사 종남면. 당작 선년동 미혼. 장부도 한번 죽는 것을 면하기 어려우니 당연히 선현동 속에 혼이 되리라.
심수경은 죽은 뒤에 혼이라도 동정춘과 함께 묻히겠다고 시로 말한 것으로 동정춘은 이 시를 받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병을 앓고 있던 그녀는 얼마 지나지 않아 숨이 끊어지고 말았는데 심수경은 동정춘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안타까워하면서 다시 시 한 수를 지었습니다.
생별자 남측 측정. 나지 사별올 탄성. 생리별에 오랫동안 슬픔에 젖었으니 어찌 사별이 될 줄 알았으랴. 문득 울음을 삼키네. 사문 흉부 장렬열. 새역은 용도자경. 죽었다는 말을 들으니 간장이 찢어져. 그대 모습 생각하니 눈물만 흐르네. 서찰기증 내폐수. 몽홍무복도기성. 편지는 몇 번이고 그대에게서 왔지만 꿈속의 혼도 평양에는 가지 못했네. 선현희여 한성참. 괴하천원 부구맹. 선현동에 묻힌다는 장난이 사실이 되었으니 저승도 함께 가자는 맹세 못 지켜 부끄럽소.
시에는 진정이 있었으나 심수경은 기록으로 남기는 것이 사대부의 체면에 어울리지 않았다고 생각했는지 장난삼아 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풍류남아의 계속되는 사랑. 심수경은 중종 11년인 1516년에 태어나 선조 32년인 1599년에 죽었는데 첩을 여럿 두었고 기생들과도 많은 연문을 부리고 그 기록을 남겼습니다. 심수경은 심정의 손자로 청연직을 역임해 할아버지의 죄악을 덮기에 충분했는데 실록은 풍류남아였으나 명재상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경륜이 풍부하고 청렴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정은 중종반정에 가담한 공신이고 남곤 등과 함께 기묘사화를 일으켜 조광조 등을 제거한 인물로 사림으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았으나 심수경은 할아버지의 죄를 씻기라도 하듯이 신망을 얻었습니다.
자객 리원 제1령 객중 금일루 상봉. 곱고 고운 기생들 중에서 가장 아리따운 그대. 나그네가 오늘 우연히 만났네. 미타신 석연김석 만어천원 신막종. 다른 사내의 철석 같은 맹세 믿지 말고 천만 번 말하니 삼가여 따라가지 말게.
이 시는 조선 중기 우의정과 영중추 부사를 지낸 심수경의 견환잡록에 수록된 시로 70세를 넘긴 심수경이 16세의 어린 기생과 몇 달 동안 동침하면서 사랑하여 써 주었다는 시입니다. 심수경은 풍류남아로 동정춘과의 사랑이 있은 뒤에는 충청 관찰사로 있을 때 홍주 기생 옥루선을 사랑했는데 옥루선에게도 율시한 수를 지어주었습니다. 이후로도 심수경의 풍류 생활은 계속되는데 1550년 관직에서 물러나 경상도 감영으로 숙부를 만나러 갔다가 이어 성주 가야산에 놀러갔습니다. 성주 목사 조희는 심수경의 친척으로 며칠 동안 쉬게 하면서 막종이라는 기생에게 따라다니도록 했는데 막종의 나이는 겨우 16세였습니다. 심수경이 대구로 돌아가게 되자 목사 조희가 그를 따라 보내 이 어린 기생은 심수경과 몇 달 동거를 했다고 합니다. 심수경은 1560년 전라 관찰사가 되었다가 이듬해 봄의 병으로 전주에 머물며 조리를 했는데 그때는 기생 금계와 함께 살았습니다. 심수경은 금계를 첩으로 들이려고 하였으나 갑자기 조정일이 바쁘게 되어 첩을 들이는 일에 신경을 쓸 겨를이 없었는데 1563년 경기 관찰사가 된 심수경은 문득 막종이 생각나 안부를 묻자 경적에 뽑혀갔다고 했답니다. 심수경이 조정으로 돌아오자 막종은 다시 성주로 돌아갔는데 기러기와 제비처럼 가는 길이 어긋난다고 한탄했고 얼마 후 막종이 병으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시를 써서 보내주었습니다.
로거 무심 불악신 릉파 부겸 말생진. 늙은이 낙신부를 지을 마음이 없네. 물결에 버섯 먼지 나는 것 볼 수 없네. 당년만 억초정태 차일경문올하신. 처음 만나던 그대 자태가 떠오르는데 오늘 죽었다는 소식 갑자기 듣고 놀랐네. 모우조음 미구몽 무삼가선부아인. 운우지정 나누던 그때 꿈 아련한데 춤추던 옷과 노래하던 부채 누구에게 주었는가. 성산 자차번화감 정막님 풍좌 상빈. 성산은 이로부터 화려한 맛 덜해져서 적막한 인풍로에 손님만 앉았으리.
심수경은 자신이 기록해 놓은 견환잡록의 기록에만도 이처럼 많은 기생들이 나오는데 그는 75세에 아들을 낳고 81세에 또 아들을 낳았습니다. 단순히 풍류남아의 삶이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은 심수경의 시를 통해 당시 기생들의 부평초 같은 삶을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국사속의 사랑은 풍류남아의 부질없는 약속을 믿은 평양기생 동정춘이었습니다.